장모한테 그 상품권인가 내가 준 거 갖고 뭐 뭐라 그랬다며.
뭐라 그래?
에이, 솔직하게 얘기해봐. 뭐 그거 갖고 또 뭐라 그런 거 아니야.
그래, 이게 나오네. 어머, 우리가 생각한 게 다 나와.
아유, 그래도 내가 이게 준비한 거 안 주고 가면 욕 먹잖아.
아유, 꺼진 가서 살라니 그러네.
그럼 안 나오는 수가 있어요?
아유,
언니, 이렇게 오면 되지.
응?
가만히 받으시라고.
아이고, 확실히 쉬어봐야 되겠네.
아이, 많아요. 많이 넣었어요.
뭘 많이 아니다.
아이, 그 정도면 많아. 나도 요즘 돈 못 벌어요. 상품권인가 내가 준 거 갖고 뭐 뭐라 그랬다며.
뭐라 그래?
에이, 솔직하게 얘기해봐. 뭐 그거 갖고 또 뭐라 그런 거 아니야.
나 말 안 했는데.
<laughs> 말 안 하기는 며느리한테 딱 얘기했는데.
말 안 했는데, 딴 말은 그거 안 하고.
응.
저 할머니는 돈 줘도 뭐 맨날 자기 차이 돈 처음 받아봤다 그래.
아니 근데 진짜로 나는 엄마 편을 드는 게 아니에요. 우리 엄마는 자꾸 얻어먹은 게 미안한 거야. 그리고 딸이 친정에 뭐를 많이 해주는 것 같이 엄마가 생각할까 봐, 어머니가 생각할까 봐 그게 걱정이 돼서 맨날 내가 안 해준다고 말하는데 그게 조금 머리를 고달으면 가끔 한 번 해야 되는데 만날 때마다 하는 거야, 그게.
만날 때마다 하는 기라. 그럼 100만 원을 주는데 주더라고. 주는데 웃기네. 아들이 사돈 돈 자꾸 주는 건 나는 꼴보기 싫거든. 그래.
그렇지, 어머니 싫지.
말인 말이지. 나는 꼴보기 싫거든.
얘도 바로 얘기하신다.
어머니 솔직하시다.
그래. 주니끼네. 아이고, 이 사람은 참 고맙다. 아이고, 함서방 돈 주는 거 30만 원 처음 받아봤다 하는 기라.
30년 만에 처음 받아봤다.
그렇게.
아니, 어디 저기 추석날 저기 어디야 지금 호텔 가서 밥 먹을 때
호텔 가서 밥 먹어서.
분당에 가서 주대.
추석이야, 추석.
하고 추석 전에.
추석이라니까.
추석날 여기.
추석날. 내가 그런 기억을 하는 게 최근이니까 기억이 나.
그렇다, 마. 추석 전에 밥을 먹을 때 돈을 100만 원 주더라고.
그렇지, 그래. 그래.
엄마도 줬어.
나는 안 받았어. 나는 안 받았어. 그러니까.
아, 미치겠네, 정말.
야, 준 사람은 있고
받은 사람이 없어요.
안 받았는데.
똑같이 줬어, 봉투에 넣어가지고.
난 안 받았는데.
내가 말이 됩니까, 그게?